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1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구원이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가 받아야 할 고난을 대신 다 받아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고난과 고통을 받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분은 죄 없으신 완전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누구를 위해서 고난을 받으셨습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 모진 고통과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우리들은 실수도 많고 죄도 많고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에 따라 반드시 고통과 징벌을 당해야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미 그 값을 다 지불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이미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미 육체의 고난을 지불하시고 이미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확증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해놓고 기다리시고 하나님은 구원을 해놓고 기다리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안달이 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반응을 기다리시기 전에 이미 모든 것을 일하시고 이미 치러야 할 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 사랑의 안달이 나신 그 하나님, 구원이라는 이 고상한 한 단어로는 사실은 표현하기가 너무나 밋밋한 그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그래서 1절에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를 지켜주는 갑옷. 갑옷은 우리를 모든 해로부터 지켜줍니다. 모든 고통으로부터 우리를 막아줍니다. 그것이 갑옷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지켜주는 갑옷은 같은 마음이라 했습니다. 하나님과 같은 마음, 성령님과 같은 마음, 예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지는 것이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육체와 정신과 감정과 우리의 전인격을 지켜주는 갑옷이라는 것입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지켜줄 수 없습니다. 그 어떤 세상의 그런 안전한 어떤 힘, 권력 또는 물질 또는 우리가 스스로 추구하는 건강들, 모든 것들은 우리를 지켜줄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과의 같은 마음을 품을 때 그분의 거룩한 뜻을 쫓고자 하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 그 마음이 우리를 강건케 하고 우리를 죄로부터 지켜주고 사단의 거짓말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갑옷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4장 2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시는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아라. 구원받은 우리는 이제 남은 육체의 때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정욕이 아니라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육체의 이 정욕과 성령의 소욕을 충돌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덧입지 않으면 날마다 육체의 정욕이 우리를 충동합니다. 인생은 어떤 충동에 따르느냐가 우리 인생을 결정합니다. 육체의 정욕이 나를 충동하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육체의 뜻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 그런 삶을 살게 되면 방탕과 향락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하고 예배 드리면 어떻게 됩니까? 은혜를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 거룩하게 살아야겠다. 아, 죄를 끊어야겠다. 안 좋은 습관을 이제는 멀리 해야겠다. 그러면서 성령의 거룩한 충동이 올라오는 것입니다. 성령의 소욕이 올라오는 것입니다. 거룩을 유지하는 방법은 나의 의지로, 나의 성실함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충동이 있어야 됩니다. 의지보다 강한 것은 충동입니다. 의지보다 강한 것은 강력한 내적인 충동입니다. 육체의 충동을 따를 것이냐, 성령의 충동을 따를 것이냐. 그러나 이 충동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있을 때, 은혜가 내 안에 충만할 때 이 성령의 충동을 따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거룩한 충동을 얻기 위해서는 예배가 필수고, 기도가 필수고, 뜨거운 찬양이 필수고, 거룩한 말씀으로 은혜 받는 일이 필수입니다. 우리의 의지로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어떻게 내 안에서 거룩한 충동이 올라오겠습니까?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해서 내 안에 거룩한 소욕이 올라오겠습니까? 거룩한 것을 내가 듣고 받고 먹고 마주칠 때 내 안에 있는 성령께서 거룩한 충동과 거룩한 소욕을 일으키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날마다 우리가 어떤 미디어와 게임과 또는 육체가 편안한 대로 살아간다면 성령의 소욕이 올라올 틈이 없기에 그런 사람은 여전히 그런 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고민하지 마시고 예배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오십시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성령의 소욕을 불러일으키실 것입니다.
우리 육체의 남은 때가 얼마 남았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10년이 남았는지 30년이 남았는지 아니면 5년이 남았는지, 우리 육체는 이 시간은 아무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 인생의 끝을, 인생의 길이를 알 수 없게 하신 것은 우리로 더욱 겸손하게 하고 겸비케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생일은 다 압니다. 인생이 언제 시작했는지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이 언제 끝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시작은 알지만 끝을 알 수 없는 것, 그것이 인생이지 않습니까? 그것이 인간의 한계이지 않습니까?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아무리 사람들이 똑똑해져도 내일 일을 알 수 없는 것이 사람입니다. 과학적으로 아무리 연구를 해도 밤새도록 논문을 써도 내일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그것은 앞으로도 그렇고 아무도 발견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영역에 들어있는 시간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겸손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더 거룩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내가 살 날이 얼만큼 남았는가를 생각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남은 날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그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4장 3절에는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우리 인생에는 두 가지 삶의 방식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인생이고, 하나는 이방인의 뜻을 따르는 그런 인생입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 삶을 동시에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두 가지 삶의 방식은 서로가 어느 한 부분도 서로 공유하거나 서로 같은 부분을 가지는 그런 영역이 없기 때문입니다. 완전히 상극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극처럼 서로 붙을래야 붙을 수 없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과 그리고 이방인의 뜻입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오늘 이 편지를 보면 유추하건대 이 수신자들은 한때 이방인의 뜻을 따르며 극한 방탕과 타락한 삶을 살았던 그런 사람들로 보입니다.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무엇입니까? 이 베드로전서 편지를 읽는 이 사람들이 극한 방탕에 따르는 그런 삶을 이미 산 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는 은혜를 받고 돌아왔는데 너희가 생각해 보아라. 너희들 과거를 생각해 보아라. 지나간 때로 족하지 아니하느냐. 그것이 베드로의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과거의 삶은 지나간 때로 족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했던 그런 나날들은 이제는 지나간 때로 족할 줄 믿습니다. 앞으로의 삶은 그러면 안 될 줄 믿습니다. 앞으로의 삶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직 족하지 않습니까? 혹시 더 즐겨 보아야 할 것들이 남아 있습니까? 더 해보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까? 타락할 때까지 더욱 타락해 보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그 길의 끝에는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바로 오늘이 그 길에서 돌이킬 수 있는 가장 빠른 날인 줄 믿습니다. 우리 남은 인생 중에 가장 빠른 날이 언제입니까? 바로 오늘이라는 시간입니다. 오늘이 내 인생에서 무엇을 결정하든지 무엇을 돌이키든지 가장 빠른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이라고 주어진 이 시간에 우리가 이방인의 뜻을 따라 쫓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어제까지 그렇게 사셨다 하더라도 오늘 이 새벽에 다시 기도로 결단하십시오. 이방인의 뜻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도록 오늘 이 새벽에 그런 힘이 생기도록, 그런 결단이 생기도록 내 인생의 가장 빠른 이 오늘이라는 이 시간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달라고, 그것을 시작할 수 있는 힘을 나에게 허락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죄된 삶에서 돌이키면 어떤 반응이 일어납니까? 우리 베드로전서 4장 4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달음질하지 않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이러므로 너희가 비방받습니다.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이상히 여긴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세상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삶을 살 때 우리는 새로운 기준이 생깁니다. 사람들은 저마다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어떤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느냐가 그 사람의 삶이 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그런 뜻을, 다른 사람들의 삶을 핑계 삼아 우리 삶으로 끌고 올 수가 없습니다. 많은 청년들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른 사람들도, 다른 청년들도 PC방 가는데요. 다른 아이들도 담배 피는데요. 다른 아이들도 교회 다니는 친구들도 술 마시는데요.
그러나 그것은 기준이 잘못되어 있는 것입니다. 다른 친구들은 주일날에 이렇게 많이 예배 드리지 않는데요. 다른 친구들은 수요일 저녁에, 금요일 저녁에 다 이렇게 다 가지 않는데요. 토요일 모임 하지 않는데요. 그것은 우리의 기준이 무엇인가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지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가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들의 삶입니까? 절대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사느냐, 어떤 식으로 살아가느냐가 우리의 기준이 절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기준은 말씀이고 우리의 기준은 예수님이고 말씀이 우리의 유일한 기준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새로운 기준입니다. 혹시 어떤 기준을 가지고 계십니까? 특별히 우리 청년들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까? 기준을 다 바꾸십시오. 기준을 다 새로운 기준을 갈아엎으십시오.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기준에 맞추어서 살도록 몸부림치고 기도하고 그렇게 씨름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인간의 본성상 자꾸 우리의 기준을 낮추게 됩니다. 우리의 수준을 낮추게 됩니다. 그것이 가장 우리가 안일해지기 쉬운 그런 방법입니다. 기준을 점점 낮추고 이만하면 됐지, 이만하면 될 거야, 이 정도면 충분해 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그것은 사단의 그 속삭임입니다. C.S. 루이스가 말한 적이 있습니다. 지옥으로 가는 길은 아주 급격한 낭떠러지, 아주 급격한 그런 협곡이 아니라 밋밋하게 걸어가는 내리막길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옥으로 가는 길, 또 멸망으로 가는 길, 타락으로 가는 길은 갑자기 떨어지는 낭떠러지 길이 아닙니다. 아주 편안하고 상쾌하게 걸어갈 수 있는 산책길 같은 밋밋한 내리막길입니다. 그 길로 걸어가다 보면 어느덧 멸망과 향락과 타락의 길로 접어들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때는 너무 늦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깨어있고 분별하지 않으면 언제 이렇게 우리가 향락의 길로 갈지 모릅니다. 그런데 새로운 기준이 생길 때 일어나는 반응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비방합니다. 사람들이 비방합니다. 주변에서 막 방해합니다. 친구들이 말합니다. 너 왜 그러냐? 안 그런 앤데 왜 그러냐? 가족이 방해합니다. 꼭 그래야 되겠느냐? 내 속에 내가 이야기합니다. 너 어제는 안 그랬잖아. 너 유별나다. 못 믿었다. 그 해도 안 될 거다. 자꾸 이렇게 우리의 하나님 앞에 좋은 결단과 결심을 낙심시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단이 그것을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새로운 삶을 싫어하고 우리의 새로운 삶의 방식을 사단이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을, 몸부림치는 사람들을 제일 두려워하는 것이 사단이기 때문에 이런 방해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온갖 수단을 써서 이렇게 방해합니다. 미국의 찰스 콜슨이라는 사람은 워터게이트 사건이 일어났을 때 닉슨 대통령의 특별 보좌관으로 있었던 사람입니다. 악명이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사악한 천재, 더러운 협잡꾼, 아주 똑똑한 법률가였고 법학자였고 그런 사람이었지만 그 사람은 사악한 천재다, 더러운 협잡꾼이다, 정치계에 정말 악명 높은 거물이다, 그런 안 좋은 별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회심하였을 때 언론은 그를 엄청 비방하고 조롱했습니다. 중생이라는 그가 말한 born again이라는 그 말을 사용함으로 막 조롱하는 만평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거짓말이다. 그가 어떤 사람인데 예수님 만나서 무엇이 변했겠느냐, 그렇게 많이 비방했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콜슨이 진심으로 교도소의 수감자들을 돌보고 교도소 사역을 열심히 감당하고 진실되게 살고 있다는 그런 평판을 얻게 되자 사람들의 냉소적인 웃음은 잦아들고 그의 진정한 회심은 사람들의 경의를 불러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모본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변할 수 있는가? 악명 높았던 그가 예수님 만나고 정말로 이전의 삶을 청산하고 정말로 그렇게 변했단 말인가? 그래서 정말 그렇게 변했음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지게 된 것입니다. 더 이상 비방할 수 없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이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예수의 제자의 삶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 부담을 주는 삶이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은 삶에게 유별나게 보여지는 삶이어야 합니다. 솔로몬의 지혜서라는 책에는요, 한 악인의 고백이 나오는데 한 악인이 하나님의 자녀를 보면서 한 생각을 적은 말입니다. 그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다고 고백하고 자신을 여호와의 자녀라 부른다. 그는 우리에게 우리 생각에 대한 책망이 되었다. 그를 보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부담이다. 그의 삶의 방식은 다른 사람들의 삶의 방식과 다르고 그의 길은 변하기 때문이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우리의 삶이 이래야 된다는 것입니다. 악인들이 볼 때 제자의 삶이 이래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악인들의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삶이 아니라 그 악인들의 삶, 또 제자가 아닌 자들의 삶, 그들에게 부담이 되고, 그들에게 책망이 되고, 그들이 보기에 유별나고 그런 삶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 그런 부담을 주는 삶이어야 합니다. 그것이 제자로서의 삶입니다. 예수님의 삶이 어떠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시기하고 질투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부담이 될 만큼 그 삶은 고매한 삶이었고 하나님의 뜻을 잘 따르는 삶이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삶에, 하나님의 자녀의 삶의 방식으로 따르면 따르려고 할수록 더욱 세상은 이렇게 반응할 것입니다. 유별나다, 유별나다. 자꾸 그렇게 하지 마라. 그러나 그럴수록 우리는 더욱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말씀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것이 우리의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그렇게 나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심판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계산하실 하나님이 마지막 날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베드로전서 4장 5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산자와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진정한 보상과 목마름의 해결은요, 이 땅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가졌던 오해는 영원히 풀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가졌던 평판도 영원히 풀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 찰스 콜슨이라는 사람을 끝까지 더러운 사기꾼이다, 너가 아무리 예수 믿어봤자 너는 나에게 있어서는 더러운 사기꾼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그 사람들의 마음까지 헤아리겠습니까? 이 땅에서는 우리의 결산과 심판이 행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오늘 하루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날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드러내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모든 보상과 우리의 모든 목마름을 또는 억울함들을 또는 우리의 숨겨진 선행들 또 숨겨진 믿음의 헌신들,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이 아시는 것들, 그 모든 것들이 마지막 날에 보상되어지고 마지막 날에 축복받고 마지막 날에 위로받고 눈물이 닦여지고 오늘 하루 했던 그 믿음의 수고, 때로는 알아주지 않는 섬김들, 아무리 섬겨도 그 영혼이 반응하지 않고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수고에 반응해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고 오늘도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자유, 구원 얻은 자로서의 자유를 우리가 추구하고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진정한 자유는 죄를 짓는 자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마음대로 살 수 있는 자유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내 마음대로 내키는 대로 살아갈 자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기꺼이 순종할 수 있는 내 영혼의 자유입니다. 죄의 종은요, 이 순종할 자유가 없습니다. 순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순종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사람, 구원받은 자들의 진정한 자유는 말씀이 떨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떨어지면 거기에 즉시로 순종할 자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구원받은 자의 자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껏 순종하는 자유, 성령의 소욕이 충동이 내게 오는 대로 순종하는 자유, 그것이 구원 얻은 자의 자유입니다. 죄의 종은 어떻습니까? 육의 충동이 오는 대로 순종합니다. 그것을 자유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자유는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껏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마음껏 따르고 하나님의 성령의 소욕에 마음껏 기뻐함으로 따르는 그 삶을 향해 진정한 자유자, 죄를 짓지 않을 자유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자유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자유를 누리십니까? 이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까? 이 구원의 자유, 말씀의 자유, 거룩한 깨끗한 기쁨의 자유를 누리고 계십니까? 이것을 누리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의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우리 육체의 남은 때를 어떻게 보내야 하겠습니까? 지나간 것을 돌아보지 않고 앞으로 남은 모든 시간을 온전히 주를 위해 드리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그 자유를 우리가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마음껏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를 마음껏 구할 수 있는 내 내면의 영혼의 자유가 우리에게 얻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를 하고 싶어도 기도를 하지 못하는 것이 어떻게 자유합니까? 기도를 못하는 그 영혼들을 붙잡고 기도하면 기도를 못합니다. 왜 기도를 못하냐? 모릅니다. 자기도 모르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삶을 보면 참 자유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자유가 아닙니다. 죄에 사로잡힌 자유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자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유를 착각하는 것입니다. 착각합니다. 자유를. 죄를 짓지 않고 중독되지 않을 자유, 이것이 구원받은 자의 자유입니다. 세상이 이상히 여기고 비방하더라도 성령의 담대함으로 말씀에 순종할 자유, 이것이 구원의 자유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결단합시다. 하나님, 더욱더 나의 삶과 나의 영혼을 하나님께 순복시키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기도가 더욱 열려지기를 소망합니다.
나쁜 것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것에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육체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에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정말 이 베드로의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어지게 해주셔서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가 내 삶에 임하여서 기도가 되어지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고, 그래서 거룩한 주님의 자녀로, 신실한 예수의 제자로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그 큰 자유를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